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배열증이 있는 분들은 등에 열이 올라오는 증상 외에도 다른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등에서는 열이 나는데 몸은 추워서 오싹오싹해지는 분도 있고요. 등에 열이 나면서부터는 얼굴까지 열이 올라와서 식은땀까지 흘리기도 하고요. 기운이 없어지고 감기 몸살에 걸린 것처럼 여기저기가 아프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은 평소에도 몸이 냉해서 추위를 잘 타고 손발이 시린 분들이 많으신데요. 유독 등만 화끈거리니까 왜 그런지 알 수가 없다고들 하십니다. 그리고 바닥에 등을 대고 눕기 힘들 정도로 등이 뜨거워서 잠을 잘 못 자고 자다 깨다 하기 때문에 수면장애까지 생기는 게 바로 이 배열증이라는 병입니다. 부위가 어디든 몸에서 열이 나는 증상이 있을 때 열과 함께 식은땀까지 난다면 좀 더 병세가 심한 상태로 보는데요. 이걸 치료하기 위해서는 그 열이 실열인지 허열인지를 가려내야 합니다. 실열은 몸에 열이 진짜 많아서 나는 것이기 때문에 체온계로 재보면 삼십칠 도 이상 열이 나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혀를 봤을 때 전체적인 색깔도 붉습니다. 특히 심열로 인한 실열이라면 혀끝이 붉고 간열로 인한 실열이라면 혀 가장자리가 붉습니다. 허열은 환자는 분명히 열감을 느끼는데 체온계로 재보면 정상 체온이거나 오히려 정상보다 낮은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허약해서 나는 가짜 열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혀도 그다지 붉지 않습니다. 제가 배열증 환자분들을 진찰해보면 실열보다는 허열로 생긴 경우가 더 많은데요. 허열이 생기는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째는 진액과 정열이 부족해지는 음허증일 때, 둘째는 원기와 기력이 약한 기허증일 때, 마지막은 상체는 뜨겁고 아래는 차가운 상열하한일 때입니다. 음허증으로 허열이 생기면 등에서 열이 나는 증상이 낮보다는 밤에 심해지는데요. 그래서 불면증이나 수면장애가 생기는 경우도 많고요. 여기서 증상이 심해지면 자면서 식은땀을 흘리는 도한증도 생깁니다. 또 기허증으로 허열이 생겨도 열이 날 때 식은땀이 같이 날 수 있는데요. 기가 허해지면 위장의 기능이 약해지고 그로 인해 우리의 몸을 보호해주는 방어력인 위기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위기는 피부의 땀구멍을 조절해서 땀이 저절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허증이 생기면 땀으로 진액이 새어나가게 되는 것이고요.
기허증의 경우 혀 전체에 백태가 많이 끼게 되고 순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혀가 부어서 이빨에 눌리는 치은이 잘 생깁니다. 상열하한으로 허열이 생기는 분들은 혀뿌리 부분에는 백태가 아주 짙게 보이고 혀 끝에는 빨간 점이 몰려 있거나 빨개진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상초, 중초, 하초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혀 역시 혀끝에서부터 상초, 중초, 하초로 나누어서 전신의 건강 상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혀뿌리는 하초, 혀끝은 상초, 혀 중간은 중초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하초가 차고 허약하면 혀뿌리에 백태가 두껍게 나타나고 상초에 열이 몰리면 혀끝에 빨간 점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가 차갑고 열이 위로 올라오는 상열하한 상태가 되면 허열이 등으로 발산되어서 배열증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허열로 인한 배열증은 무엇이 부족한지에 따라 그걸 보충해주는 치료법을 써야 하는데요. 기가 허하면 보기제를, 혈이 부족하면 보혈제를, 진액이 말랐을 때는 보음제를 쓰고요. 녹용사향이 들어간 공진단이나 인삼맹문동이 들어간 경옥고 같은 보약 처방도 배열증 치료에 효과가 좋습니다. 다른 병들과 마찬가지로 배열증도 개인마다 원인과 치료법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진찰을 받아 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